자, 하나님은 천국의 모형으로 이 땅에 가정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이 잘 세워지게 되면 가정 속에서 천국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좋은 글나무라는 책에 보면 이렇게 가정이 얘기, 얘기합니다. 가정이란 아기의 울음소리와 어머니 노래소리가 멋진 화음을 이루는 곳, 따뜻한 심장과 행복한 눈동자가 서로 만나는 곳, 상함과 아픔이 싸매어지는 곳, 기쁨과 슬픔이 나누어지는 곳, 어버이가 존경받고 자녀들이 사랑받는 기쁨의 공동체, 조촐한 식탁일지라도 왕궁이 부럽지 않고 돈도 그다지 위세를 부리지 못하는 곳, 사랑이 무엇이며 바르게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는 어린이들이 첫 번째 교육 장소, 서로에게 관심을 갖고 관심을 고맙게 받아들이는 곳, 그것이 가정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굉장히 성경적인 것 같아요. 이런 가정을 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천국의 모형으로 가정과 교회를 세우셨어요. 그래서 저는 주례할 때 물어봅니다. 제가 쭉 얘기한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라고 그래요. 천국이 어디 있느냐 누가 물어보면 우리 집에 한번 와봐라. 이런 가정을 만들라고 얘기했어요. 자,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천국이 어디 있습니까? 웅얼웅얼 하면은 그게 아니에요. 내가 확신이 없으면 안 되지요. 우리 집에 한번 와봐라. 자, 다시요. 천국이 어디 있습니까? 또 다시 천국이 어디 있습니까? 물으면 우리 교회에 한번 와봐라. 예. 그래서 여러분, 천국이 어디 있느냐고 물을 때 우리 교회에 한번 와봐라. 우리 집에 한번 와봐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가정, 이런 교회를 세운다면 여러분, 이 가정은, 교회는 치유의 공동체, 회복의 공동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그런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가정, 그런 교회를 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부부가 잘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의 최소 단위가 부부예요, 부부. 부부가 사랑하고 존경하면 그 안에 자라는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모를, 부부를 보면서 부모들이 행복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그러면 이 가정을 잘 세운다는 것은 부부가 자기 역할을 잘 하는 거예요. 따라서 해볼까요? 사랑받는 아내, 존경받는 남편.
예, 남편이 존경받고 아내가 사랑받으면 그 가정은 천국의 모형이 되는 거지요. 예. 그러니까 부부가 화합하면 거기에 있는 자녀들은 마음껏 거기서 행복을 누리게 되는 거죠. 두 부부가 온전하게 행복해지면 그 부모들이 그걸 보고 어떻게 해요? 야, 좋다. 우리 아이들이 저렇게 행복하게 지내니까 좋다. 이런 얘기를 듣게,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런 가정을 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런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세 가지를 얘기하는 첫째는 뭐냐 그러면 아내가 남편을 존중해야 됩니다. 따라서 해볼까요? 남편을 존중하면 사랑받는 아내가 됩니다. 자, 오늘 이십이 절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남편에게 뭐라고요? 복종하되 어떻게 하라고요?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니, 이 시대에 무슨 말 합니까? 아니, 이건 내 얘기가 아니고 성경 얘기하는 거죠. 이건 창조의 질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 어느 성경이나 보면 아내에게 먼저 얘기해요. 남편에게 복종하라. 남편을 존중하라. 이게 항상 성경은 어느 성경이든지 이렇게 먼저 얘기해요. 왜 이렇게 아내에게 먼저 얘기할까요? 왜 그럴까요? 아내의 역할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내의 역할에 따라서 남편이 또 자녀들이 달라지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아내의 역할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와를 지으시고 말씀했습니다. 너는 돕는 배필이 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말하고 너는 돕는 배필이 되라. 이 얘기는 무슨 말일까요? 남자가 똑똑하다는 거예요? 여자가 똑똑하다는 거예요? 예? 다시 물어봅니다. 그러면 남자가 똑똑할까요? 여자가 똑똑할까요? 여자가 똑똑해요. 왜 똑똑할까요? 그러면 돕는 자가 똑똑할까요? 도움을 받는 자가 똑똑할까요? 여자를 돕는 자로 세운 거예요. 여자가 더 똑똑해요. 여자의 말을 들으면 가정이 잘 되는 거죠. 저도 옛날에는요, 제 아내 말 잘 안 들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어떻게 해요? 잘 들어요. 왜 그럴까요? 들어보니까 그게 맞는 거더라고. 예. 남편들이요, 아내 말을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아내가 똑똑하고 아내를 돕는 자로 세웠는데 성경은 남자를 머리라고 얘기해요. 남자는 머리로 얘기하고 있고 여자는 몸이라고 얘기를 해요. 왜 그럴까요? 아니, 똑똑하다고 그렇게 얘기해놓고 네가 네 남편보다 더 똑똑하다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해놓고, 그런데 머리는 남편이 되게 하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럴 때는 또 아멘 안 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사람에게는 두 가지 욕구가 있습니다. 첫째는 사랑받은, 사랑받는 욕구예요. 사랑에 대한 욕구가 있어요. 인정에 대한 욕구가 있어요. 근데 여자는 사랑에 대한 욕구가 더 강해요. 남자는 인정에 대한 욕구가 더 강해요. 그러니까 기질적으로 남자는 머리가 돼야 길을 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남편에게 머리로 역할을 하게 하면 그 남편은 책임의식을 갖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똑똑하지만, 여자가 똑똑하지만 남편에게 결정권을 주면 그 남편은 여러분 책임의식을 갖는 거죠. 그래서 죽도록 이 생명 다해서 아내와 자녀를 위해서 생명 걸고 열심히 일해요. 네. 그래서 남편은 기질적으로 인정을 받아야만 여러분 일을 잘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남편의 길을 세워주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남편의 명예를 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남편을 존중하라는 것은 명예롭게 하라는 거죠. 예. 여러분, 남편을 명예롭게 하는 것은 부인입니다. 부인이 남편을 명예롭게 할 수 있는 거죠. 그 역할을 잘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남편을 존중해주면 남편이 어디 가서나 자기 역할 잘합니다. 리더가 됩니다. 지도자가 됩니다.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복종하라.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런 자는 복이 있는 거죠. 복을 받게 되는 거죠. 자, 그게 현숙한 아내의 역할인 거죠. 잠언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여러분, 아내를 신뢰하고 아내에게 맡겨보세요. 그러면 산업이 핍절하지 않게 되는 거죠. 저는요, 총각으로 먼저 살았거든요. 총각 전도사 했을 때 늘 돈이 쩔쩔쩔 매는 거예요. 그냥 사례금 받으면 그 주간에 다 사라져버려요. 그런데 아내를 얻고 났더니 그런데도 여유는 없지만은 부족하지는 않더라고요. 여러분, 아내에게 신뢰감을 주고 아내에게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산업이 핍절하지 않게 된다라고 주님이 얘기하고 계셔요. 그게 현숙한 아내는 또 그렇게 신뢰를 받도록 해야지요. 자, 그 다음에 삼십일 장 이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남편이 존중받고 인정받으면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은다는 얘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높은 지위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 자리가 높아진다는 거지요. 그래서 남편을 명예를 세워주면, 남편의 길을 세워주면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남편을 길을 잘 세워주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꼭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목사님, 우리 집 이 인간은 신뢰하고 존경할 만한 곳이 없어요. 그래요. 아니요, 그것 있느냐 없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말씀이기 때문에 그냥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책임을 져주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까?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브라함과 사라, 누가 더 분별력이 있고 누가 더 똑똑합니까? 예? 사라가 똑똑해요. 사라가 분별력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누가 더 못됐, 못된 인간입니까? 아브라함과 사라하고 누가 못됐어요? 아브라함이 못됐잖아요. 왜냐하면 만일 여러분 같으면 여보, 당신이 너무 잘생겼기 때문에 내가 죽을 것만 같아. 너 저, 저 남자에게 가라. 이렇게 하면 어떡하겠어요? 고마워요 그러겠어요? 아니면 미친놈 그러겠어요? 진짜 아브라함은 미친 짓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라의 그 순종을 보고 아브라함이 잘못했는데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려요. 잘못은 누가 했어요? 아브라함이 했어요. 재앙은 누가 받아요? 예? 바로의 집이 받아요. 왜 그럴까요? 사라 때문이라는 거죠. 자, 창세기 십이 장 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셨다. 그렇게 못된 남편이었지만 주라고 불러요. 주. 그리고 아브라함 말에 순종해요. 그걸 하나님이 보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거기를 개입하셔가지고 사래 때문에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려요. 두 번이나 그렇게 해요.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가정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인정해 주면 남편은 아내를 신뢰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남편을 존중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게 성경이 얘기하는 거죠. 아내는 남편의 격려자가 돼야 됩니다. 가장 큰 격려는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아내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남편을 존중하면, 남편에게 복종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그 가정이 온전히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내가 남편에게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온전한 가정이 세워지기 위해서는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면 존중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남편들에게는 더 엄격하게 얘기해요. 뭐라고요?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기 위해서 죽은 것 같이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죠. 죽도록 사랑하라. 생명 걸고 사랑하라. 남편, 아내의 얘기보다 훨씬 더 무겁습니다.
여러분이 아내를 죽도록 사랑하면 아내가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을 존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존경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요, 평생에요, 아내에게 흠 잡힐 일 하나를 젊었을 때 만드는 거예요. 강원도에서 목회할 때 분당에 어떤 그 마트, 대형 마트에 왔는데 이렇게 일 층을 지나가는데 이 층 엘리베이터에서 그 이게 뭐죠? 들고 가는 거, 미는 거. 이게 붙어야 되는데 그냥 고장 나가지고 이게 밑으로 싹 내려오는데 쏜살같이 내려오는 거예요. 옆에는 제 아내가 있었어요. 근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저만 혼자 벌떡 올라간 거예요. 근데 다행히 아내가 피해서 아내는 다치지 않았는데 그 이후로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당신이 남편이야? 그때부터 제가 약점을 잡혔잖아요. 그때 내가 만일 밀어내고 다쳤더라면 더 존경을 받았을 텐데. 그래서 저는 그 다음부터는 제가 그런 일 다시는 저지르지 않도록 기회를 기회를 잡아도 그 교회는 닿지 않오더라고요. 여러분, 아내를 귀하게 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러면 가정이 잘 되게 되어 있는 거지요. 예. 그러니까 아내는, 남편은 아내에게 복종 정도가 아니에요. 생명을 내놓으라는 거죠. 생명 걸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내를 사랑할 줄 모르는 남편은 사랑을, 존경을 받지 못합니다. 남편을 존경하지 못하는 아내는 사랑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두 사람이 사랑하고 존경할 때 이 가정이 천국 가정 되게 되는 것이죠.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하는 게 뭐냐? 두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첫째는 비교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살고 있는 내 아내가 최고의 아내입니다. 남편들 왜 아멘 안 해요? 다시 합니다. 지금 살고 있는 내 아내가 최고입니다. 여자들에게 얘기합니다. 지금 살고 있는 내 남편이 최고입니다. 그렇게 믿고 그렇게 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나 같은 아내 만나가지고 우리 남편이 고생하구나. 우리 남, 우리 아내 너무 좋은데 나 같은 남편 만나서 고생하는구나. 서로 간에 그런 마음 가지면 최고의 남편, 최고의 아내가 되는 거죠. 어떤 분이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사모님, 목사님하고 살아서 참 좋겠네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뭐라고 그랬을까요? 살아보세요 그렇게.
이웃집 남편이 아무리 잘한 것 같지만 똑같아요. 지금 내게 주신 아내, 내게 주신 남편 최고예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볼까요? 예. 성경에 뭐라고 그러냐 그러면 남편에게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전도서 구 장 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게 평생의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인생은 뭐라고요? 헛된, 평생이 헛되다는 거예요. 이 헛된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물로 보낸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헛된 세상 속에 내게 선물로 보낸 사람이 내 남편이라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아내는 하나님이 보낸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대하라는 거지요. 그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아내는 사랑을 먹고 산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아내를 보면 남편이 알 수 있다는 거죠. 아내의 건강을 보면 남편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남편들이 아내를 지극히 사랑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남편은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으로 알고 귀하게 여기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힘들어하고 초조해하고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근심할 때 그때 보호해 주라는 거죠. 그때 지켜주라는 거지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한다라고 얘기해요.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 보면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하려 함이라. 남편이 나를 신뢰해 주는구나. 그래서 그 남편에게 너무 고맙다는 거죠. 왜? 기도가 막히지 않으니까. 남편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이 잘 되면 아내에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 내 아내가 나를 존중해 주는구나. 그래서 기도 응답이 잘 되는구나. 여러분, 가정이 평화로워야 기도 응답이 잘 되는 거예요. 기도 응답이 안 되는 이유는 가정 속에 불화가 있으면 뭐라고요? 하나님이 응답하지, 응답이 중단된다는 거예요. 이걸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 응답이 남편이, 기도 응답이 잘 되는 아내들이요, 한마디 하세요. 시작. 아니, 얘기해줬잖아요. 여보 감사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기도 응답이 잘 되는 아내들이요, 한마디 하세요. 예, 그렇게 하세요. 기도 응답이 잘 되는 남편들이요, 또 한마디 하세요. 시작. 사랑해요. 예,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적인 거예요. 남편 때문에 기도 응답이 안 되는 게 아니고 나 때문에 기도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아내 때문에 기도 응답이 안 되는 게 아니고 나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면, 내가 존경하면 기도 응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남편과 아내가 해야 될 일이 뭐냐 그러면 서로 배필이 돼야 되는 거죠. 배필이라는 말은 돕는 배필이라는 거예요. 돕는 배필이라는 말은 원어로 이겁니다. 에제르 네게드. 에젤이라는 말은 돕다라는 뜻이에요. 네겔이라는 말은, 네게드라는 말은 마주 본다라는 말이에요. 마주 보아 서서 돕는 거죠. 부족한 부분을 메꿔주는 거죠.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거죠. 자, 잘 보세요. 남편과 아내가 살 때 남편이 부족한 부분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아내의 부족한 부분이 보여요, 안 보여요? 거짓말 하지 마시고 솔직히 얘기하세요. 보이지요. 왜 보일까요? 메꿔주라고. 여러분, 메꿔주라고 보여요. 메꿔주라고. 그래서 우리가 배필이라는 게 뭐냐? 상대편의 부족한 부분을 메꿔주고 채워줌으로 온전함을 이루라는 거예요. 그것이 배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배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남편을 존중하기가 쉬워요, 안 쉬워요? 아내를 무한정으로 사랑하기가 쉬워요, 안 쉬워요? 쉽지가 않아요. 자, 한번 물어볼까요? 여자분들에게 묻습니다. 이 세상의 남자 중에 나는 우리 남편을 제일 존경합니다. 그러면 손 들어보세요. 어우, 두 명, 세 명. 어우, 여기 진짜요? 어우, 진짜래요. 그러면 남편에게 물어봅니다. 이 땅에 있는 딸을 포함해서, 딸을 포함해서 여자 중에 나는 우리 아내, 내 아내를 제일 사랑한다는 분 손 들어보세요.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와우, 몇 분 계시.
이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남편을 무한정 존경하기가 쉽지 않고 아내를 무한정 사랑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성령을 받아야 돼요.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남편과 아내와 부모와 자녀와 상전과 종의 관계를 얘기한 다음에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다. 영적 전쟁이다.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는 거죠. 성령 충만함을 받아 남편을 존중하고 아내를 사랑하면 하나님 그 가정에 복을 주세요. 어떤 복을 주시느냐? 시편 백이십팔 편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가정에게 주는 복을 얘기해요. 시편 백이십팔 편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가정마다요. 가정마다. 다시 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가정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가정이 세워지면 어떤 복을 주세요? 손이 수고한 대로 얻는 거죠. 여러분이 복되고 형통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내가 건강하게 되고 자녀들이 감람나무처럼 그렇게 창대하게 된다는 거지요. 예루살렘의 번영을 평생에 본다는 얘기는 영적으로 계속해서 깊어지고 성장하게 된다는 거예요. 늘 평강의 평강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가정이 잘 세워지게 되면 이런 복을 누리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가정이 세워지면 아무리 실패해도 무너지지가 않는 거죠. 이 가정을 세우기를 주님 원하시는 거죠. 클린턴 가드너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이뤄도 가정이 있으면 아직 다 이룬 것이 아니지만 모든 것을 다 가져도 가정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는 것이다. 그렇지요. 가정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삶의 기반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삶의 의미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의욕 다 상실됩니다. 가정이 중요한 거죠. 여러분, 가정을 잘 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남편을 존중해주고 아내를 사랑하고 서로 간에 배필이 되는 이 가정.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이 마음껏 부어지는 이 가정, 이 가정 세워서 천대까지 복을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